삼, 사, 기, 삼, 이, 일. 전투 시작.
아,
아군이 전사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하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 불붙었어요. 우리 다시
아군이 전사했습니다.
클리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적들이 부활합니다. 아 하세요.
승리. 점수 일 대 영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삼, 이, 일. 전투 시작.
저기에요. 아 하세요.
적을 처치. 두 명 동시 처치.
전투는
적을 처치했습니다.
부활합니다. 아, 클리어.
아군이 전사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
승리.
클리어.
점수 이 대 영. 삼, 이, 일. 전투 시작.
적,
아군이 전사했습니다.
아 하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타깝지만 필요한 일이었어요.
두 명 동시 처치.
클리어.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승리. 점수 삼 대 영.
불 붙었어요.
삼, 이, 일. 전투 시작.
클리어. 아 하세요.
아군이 전사했습니다. 적을 두 명 동시 처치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적들이 부활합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 몸 상태는 최상이에요.
아군이 전사했습니다.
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
정말
클리어.
적을 두 명 동시 처치.
부활합니다.
승리.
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.
아,
점수 사 대 영.
감사합니다.
삼, 이, 일. 전투 시작. 매치 포인트.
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. 저기에요. 자, 의사 필요하신 분?
적을 첫 두 명 동시 처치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.
아군이 전사했습니다. 최후의 영.
아, 하세요.
승리. 최고의 플레이. 두 명 동시.